야, 잠깐만. 우리 뉴스 나오는데?
뉴스 속보입니다. 지금 이 시각 현재 어느 촉법 소년들이 안산에 있는 조두순 집에 침입하여 조두순을 늪세버린다는 인터넷 생방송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현장에 나가 있는 강규르 기자 연결해보겠습니다. 강규르 기자?
네, 현장에 나와 있는 강규로 기자입니다.
네, 지금 현장 상황은 좀 어떻습니까?
네, 지금 상황은요. 와, 대박. 우리 티비 나온다. 혹시 인터뷰 가능하신가요? 얼마 주실 건데요?
케이와이비에스 방송국 보도국장님이 별풍선 백만 개를 선물했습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기자랑 인터뷰해주세요.
아이고, 방송국 행님 감사합니다. 바로 한번 인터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요, 한 말씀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기 질문 한 가지만 할게요. 아까는 한 말씀만 해달라면서요.
케이와이비에스 방송국장님이 별풍선 삼백만 개를 선물했습니다.
인터뷰 많이 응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방송국 국장님, 행님. 지금 바로 인터뷰 응하겠습니다. 저기 기자님, 무슨 질문이든 해주세요. 지금 이렇게 인터넷 방송을 하시면서 이러시는 이유가 뭔가요? 한국의 이 같은 소년법의 심각성을 국회에서 인지하고 법을 바꾸게 하려고요. 그렇다면 계속 이렇게 경찰과 대치할 계획인가요? 정부에서 저희 협상을 들어줄 때까지 계속 할 겁니다.
협상은 없다. 지금 당장 순순히 항복하라.
협상이 없으면 바로 실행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촉법소년이니까. 잠시 후.
너희 지금 이게 뭐하는 거야? 당장 그만둬.
잡아갈 테면 잡아가 보세요. 우리 어차피 촉법소년이에요.
알겠다. 너희들의 협상을 들어주겠다. 원하는 걸 말해라.
지금 당장 대통령 불러주세요. 그리고 초면인데 왜 반말이세요?
아, 반말한 건 죄송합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네, 경기 남부경찰청장입니다.
청장님, 지금 촉법소년단이 대통령을 연결해달라고 협상 내용을 제시했습니다.
아, 그래. 잠시만 기다려봐.
예, 행정안전부 장관입니다.
장관님, 혹시 대통령님 전화 연결 가능한가요?
대통령님은 왜?
지금 촉법소년단이라는 테러단체에서 대통령과의 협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어, 알겠어. 잠시만 기다려봐.
네, 대통령 비서실입니다.
저 행안부 장관입니다. 대통령님 좀 연결해 주십시오.
갑자기 대통령님은 왜 찾으시죠?
시간 없으니까 빨리 연결해.
네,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안녕하세요. 대통령 문재인입니다.
대통령님, 큰일 났습니다. 드디어 올 것이 왔습니다.
올 것이라뇨. 그게 대체 무슨 말입니까? 설마 전쟁이라도 났습니까?
전쟁은 아니지만 심히 중대한 사안입니다. 촉법 소년들이 소년법 폐지를 강력히 요구하며 테러를 벌이고 있습니다.
어허, 그 안 된다고 해도 그러네. 잠만, 촉법 소년들이 소년법 폐지를 요구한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신속히 결단을 내려주십시오.
어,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 청와대에서 브리핑 준비 후 현장 연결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최대한 빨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대통령 문재인입니다. 요구사항이 무엇입니까? 소년법에서 촉법소년 처벌 못하는 규정 폐지하세요. 그 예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소년법에서 촉법소년을 처벌하지 못하게 하는 법률은 폐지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뭐 저희는 나라를 팔아먹겠습니다. 제가 이럴 줄 알고 예전에 국가 기밀문서 몇 개 빼돌려 놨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촉법소년이니까. 어허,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나라를 팔아먹다뇨. 그게 대체 무슨 소리입니까? 안 되는 게 어딨어요. 우리는 촉법소년인데.
조선공산주의 인민공화국 국방위원장 동지님이 별풍선 일억 개를 선물했습니다.
남조선을 나한테 팔아 넘기라오.
조선공산주의 인민공화국 국방위원장 동지 행님 별풍선 무려 일억 개 감사합니다. 지금 바로 나라를 팔아넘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촉법소년단은 소년법을 활용해서 나라를 팔아먹게 되었고 대한민국은 적화 통일되었다.
중국 국가주석을 무지하게 극혐하는 중국인 큰 손님이 별풍선 오십억 개를 선물했습니다.
시진핑핑이 개새.